200m 대 안쪽
8위까지의 거리도 생각보다는 멀지 않기 때문에 다운힐 구간으로 내려갈 때 어떻게든 드래프트 발동시켜.
충돌! 충돌 주변 밀렸죠? 그 다음에 쿨!
이러면 하위권이 꽤 올라올 겁니다.
띵도 다시 회복하느라 다시 커팅이 들어가야 되고요.
그러니까 설사는 어떻게 보면은 순위 한번 나오면 역전이 잘 안 되기도 하는데 또 긍정적으로 보자면 트랙이 좀 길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언제든지 기회가 있다는 거거든요.
자, 그 기회를 두 번째 랩 중반까지 누가 살릴 수 있는지가 중요한데 닐도 타고 왔고 현수 버티고 있어요.
네, 쿨은 이제 타임 어택 주행을 해야 되는데 2위, 3위가 불필요한 몸싸움 없이 드래프트 구간까지 붙었기 때문에 이거 같이 뭉칠 수 있겠네요.
그렇죠. 거기다가 최근 기세 좋고 주행 좋은 선수들이 2, 3등이라 쿨이라고 해도 이거 너무 와!
아, 이거 위험하죠, 위험하죠. 야, 이거를 버티네요.
거기다가 쿨이 이거는 안 되겠다. 내가 이거 한번 빼줘야겠다 이러면서 굉장히 좋은 경기 운영을
네.
와, 양보는
보여줬습니다.
자, 말씀하신 그 이후에 위쪽으로 완전 점프하면서 이를 다시 먹었고요.
예. 그리고 여기서 같이 드래프트 한 번 더 걸리면 이제 부스터를 반개라도 더 모으고 있는 선수가 유리할 수 있는 구간이 오거든요.
야, 이거 충돌!
야, 이러면 괜히 빌드도 꼬였고요.
띵이 됐어요.
자, 이렇게 되면 띵이 기회를 잡긴 했거든요.
자, 쿨이 옆 라인을 타면서 위쪽으로 쭉 올라갑니다. 닐도 붙어있고요.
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갑자기 들어올 수 있는 선수들이 있는 상황이라서 이러면 닐이 유리해지죠.
쿨 충돌! 월드 같아요? 이러면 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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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닐 월드!
뒤쪽에 접근하는 선수가 드래프트를 닐에 대해서 발동을 시키는 그 거리로 왔어야 되는데 살짝 사고가 있으면서 닐은 자유롭게 1위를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닐은 어느새가 6등이라서 끝내기 포인트 되고요.
불안불안하죠. 닐이 저기 아래로 떨어지면 모르겠는데 지금 붙어있으면 그냥 끝나고요.
그리고 선두권 그리고 인수는 많이 꼬이진 않았기 때문에 유지는 가능합니다.
튕겼죠?
야, 이거 2포인트 차는 이 두 명의 선수가 1, 2등 싸움이에요.
이러면 만약 1등, 2등 이렇게 들어오면 이거 애매한 1포인트 차이도.
자, 이거 역전 되는 거거든요. 1, 2등으로 들어가면요.
그리고 3, 4위가 멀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접근해서 순위 뒤바뀔 수 있습니다.
1.
인수는 약간 더 모아놓긴 했는데 약간 뒤쪽으로 밀리는 상황이었고요.
자, 닐.
닐이 올라왔어요. 닐이 올라와 버렸어요.
그렇죠.
닐이 올라오면 또 느낌이 달라요.
거기다 인수가 순위가 살짝 밀렸습니다. 쿨이요. 갑자기 지금 크레이지 모드 되는데요.
지금 쿨을 못 따라잡으면 이거 뭐 닐 들어오니까 무조건 끝나는 거고 인수도 끝나는 거예요.
인코스 들어막으면서 그 다음 라인을 깔끔하게 가져가면 그 다음에 드래프트가 한번 열리거든요.
자, 오히려 띵이 압박. 자, 이렇게 되면 앞쪽에서 닐과 쿨의 싸움이 정말 중요하다고 쿨이 밀렸어요.
밀려요! 밀려요! 닐!
자, 과연 자, 이 싸움 어떻게 될지 과감하게 어때?
자, 이러면 500m, 500m!
쿨이 와 빠르네요.
네, 드랩이 나왔으니까 앞쪽으로
그러면 이를 가면 이대로 끝나는 건데! 아니, 충돌!
과연
충돌, 충돌,
밀어붙여야죠.
쿨, 와 과연
충돌, 충돌! 누구, 누구?
닐!
닐 쿨!
아, 이러면 쿨이 굉장히 유리한 고지 올라가네요.
와, 거의 지금 상황으로 보자면 우선 오늘 닐은 완벽했고요.
자, 과연 인수가 그래도 오랜만에 앞포지션 지금 안전하게 가고 있는 상황에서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포인트거든요, 현재.
닐까지 합류를 했습니다. 띵을 채운 샌드박스예요. 인수가 1위 먹고 있고, 자, 뒤에 누구 올 수 있나요? 지금 닐은 살짝 밀렸고요.
앞쪽에 있는 선수들 절대 양보하지 않고 피하지 않죠. 싸울 생각입니다. 그러다 보면 이런 사고들이 나오는 거고요.
아, 밀렸고 현수 올랐고,
아, 한 번 밀리기 시작하니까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띵은 외치죠. 아, 한 번만 1등에서 골드러시 하고 싶다 이 생각하고 있거든요.
언젠가 놓을 수 있겠지만 지금 본인의 손으로 서장하고 싶은데 아직까지 애매하거든요. 인수 다시 왔어요.
한 명의 선수가 압도적으로 치고 나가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뒤쪽에서 드래프트 발동시키면 쿨도 앞쪽으로 올 수 있고요. 띵도 가능합니다.
아, 월드가 이렇게 치고 나가면 진짜.
어?
근데 쿨은 8등에서 여기까지 어떻게 올라왔어요?
2등까지.
못 봤어요? 같이 본 거 아니었어요?
아, 못 봤어요. 그 정도로 빠릅니다, 이 선수.
대단한 속도를 보이며 위쪽으로 올라왔습니다. 어쨌든 top3까지 합류했고 인수와 싸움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월드가 지금 사실상 발등에 불 떨어진 선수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2위 자리 유지하기 위해서 혹은 1위로 올라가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줘야죠.
오!
자, 월드가 위로 올라갔습니다. 월드가 1위 먹으면 지금 닐과 거의 비슷해집니다. 그 사이에 쿨이 2위.
이러면 에결 모드 됩니다. 아까 3위권에서 좀 싸웠었기 때문에. 자, 포디움도, 아, 근데 진짜 빠르게 합류하네요.
야, 그리고 닐도 왔어요. 닐도 숨 죽이면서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오! 여기서 라인 한번 열리면 드래프트 한 방에 순위 다 바뀔 수 있죠.
닐 2위, 닐 2위인데 다시 한번 쿨이 열렸고요.
그들이 자, 이러면 자, 근데 라인이 꼬였어요.
드랩 남았습니다. 드랩 남았어요.
어제 월드
충돌!
오, 월드!
흔들려요.
충돌!
근데 비드가 살짝 아쉬운데 끝까지.
이러면 닐, 쿨!
와!
다시 쿨!
와!
아니, 아까 자지 않았어요, 쿨?
와! 8등에서 2등으로 올라올 때도 대단했지만 방금 전에 2등에서 1등 진입할 때 정말 예술의 경지였네요.
이거 봤어요? 쿨 왜 이렇게 됐어요?
와, 못 봤어요.
나도 못 봐서 물어보는 거예요.
저는 아까부터 계속 안 보이더라고요.
아니, 왜 이렇게 된 거예요, 쿨?
중하위권 선수들이 많이 사고에 휘말리긴 했습니다만 1, 2위 선수들도 감속이 많이 걸렸기 때문에 첫랩 지나갈 때쯤에 8명 다 붙어요.
근데 그 사이에 닐이 올라왔단 말이죠. 닐이 올라왔어요.
저는 거의 이 트랙 중계하면서 이렇게 뭉쳐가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아요. 4인공은 이거 좀 어색하거든요.
네. 그 어색함 속에 문제의 선수를 계속해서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월도 올라왔고 닐도 올라왔어요. 그 뒤에 지금 인수도 있고.
네, 지금 선수들이 가장 몸부림치고 있는 건 위험 구간 나오기 전에 어떻게든 1위를 기록하고 있어야 내가 반응하지 못하는 사이에 사고에 휘말리지 않을 수 있잖아요.
오! 샌드박스! 샌드박스 4명!
자, 다 붙었어요. 아, 샌드박스 이거 우리 트랙이라고 얘기하는 이 모래 지역은 우리 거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아, 웬만하면 나가 떨어졌을 텐데 집중력으로 사고 버티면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인수는 이 정도로 유지하면서 투드립 타이밍에 최대한 이렇게 탄력 붙이고 복합굴절에 승부 보겠답니다.
오!
자, 아직까지 붙어있습니다. 아직까지 앞에는 근데 그 폭탄 지민이 있고 닐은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요.
자, 이제 좁아지는 구간에서 걸리지 않아야 합니다.
과연?
선두권 선수들이 걸리지 않아야 중위권도 안 걸려요.
오! 현수 꼈고!
자, 라인, 근데 라인이 쉬어!
오! 닐이 밀렸어요.
열렸어요!
닐이 밀렸어요.
이러면
지금 3위, 지금 2등 싸움 하는 선수들이거든요, 다!
네. 자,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인수예요?
자, 누가 1등이에요?
인수예요, 지민이요? 인수예요?
지미도 꼬였어요!
지민이 마지막 드래프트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비드 꼬였어요! 비드 꼬였어요! 이러면 역전 안 돼요, 이거는!
이러면 인수죠, 인수!
야하! 와!
인수가 결국 먹어버리네요!
와! 인수가 살아나네요. 첫 사이클의 마지막 트랙에서 인수가 살아나기 시작했어요.
어?
1세트에서도 NEAL은 바로 이걸 트랙을 선택을 했었고 그 트랙의 레코드를 막 얻어내는 이런 걸 했는데 지금 쿨 떨어지지 않고 있단 말이죠.
네, 스코어도 유리한 상황인데다가 뒤쪽에서 빌드 잘 모아서 시야 앞에 드래프트 거리만 유지하면서 따라가면 나중에 역전할 수 있다는 확신이 있는 것 같아요, 쿨은요.
그렇죠. 8인용과 다른 부분, 이 구간에서 이 정도 거리 차이 나도요 사실 상관없는 게 이를 들어가면서 자연스럽게 붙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무리 안 하고요. 그냥 따라 붙고만 있어요.
게다가 병마용도 남아있는 상황이라 쿨은 뭐 여러 가지 여유가 좀 있는 상황인데 첫 번째는 완전히 실수 같은 거 없는 그냥 붙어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마음 급해진 NEAL이 헛발질을 하도록 유도를 하고 있는 건데 NEAL도 보통 아니죠, 지금.
와,
그냥 쑥 붙네요.
네, 이게 지금 쿨이 순간적으로 와, 이거 안 부딪혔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과감하게 가는데 그만큼 NEAL도 잘 가고 있거든요.
요! 충돌! 근데 닐이 버텼고
야, 이거 진짜 다행이죠, NEAL 입장에선.
자, 약간 꼬이긴 했지만 그래도 회복이 된다는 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와, 이거 너무 자연스러운데요. 사실 이거 조금 더 감속되면서 빌드 회복했어도 이상하지 않은데 진짜 깔끔하게 회복해냈습니다.
충돌이 나면서 그대로 떨어졌으면 그냥 끝나는 건데 서로 간의 충돌 2차 충돌이 나면서 버텼습니다.
어우.
다시 붙고 있는 쿨이고 NEAL은 1위 유지 중.
와, 진짜 과감하게 붙어요, 쿨.
자, 이제 드래프트 타이밍 조절해야 됩니다. 맨 마지막에 역전을 위해서 라인도 확보해놔야 되고 드래프트도 잘 꽈놔야 돼요.
이거 한번 시비를 걸어요. 시비를 걸어요. 시비를 걸어요.
아, 근데 조금 꼬였거든요.
시비를 걸어요.
쿨이 좀 꼬여서 이거 한 번 더 들어가는데, 자, 이 타이밍에 과감하게 in으로 들어가네. 안 나와요. 거리가 안 나왔고요.
200m 200m 대 안쪽 파고 들어갔습니다.
마지막 결국
결국 돌아갑니다. 3대0 셧아웃.
드래프트를 완벽하게 타이밍 조절을 하고 있었던 쿨이었습니다.
와, 결과적으로는 처음에 받았던 평가, 그건 쿨에게 아무런 상관이 없었습니다. 결국 우승을 해내는 건 쿨이에요.